월드투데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핵심 광물 비축 제도를 신설한다고 밝혔습니다. 핵심 광물 공급 부족에 대비해 정부와 민간 자금을 결합하는 구상인데요. 이 제도의 정식 명칭은 프로젝트 볼트로 이번 구상에는 미 수출입은행 자금 100억 달러와 민간 부문 자금 20억 달러가 투입될 예정입니다. Trump 대통령은 미국의 기업과 노동자들이 공급 부족에 의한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하겠다며 있어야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And today we're announcing the creation of the US Strategic Critical Minerals Reserve, the first ever stockpile of critical minerals. And you've been... just as we have long had a strategic petroleum reserve and a stockpile of critical minerals for national defense, we're now creating this reserve for American industry. 이런 가운데 더그버검 미내무장관은 이번 주 안으로 이 제도에 참여할 11개 국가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러시아가 에너지 시설에 대한 휴전을 대체로 잘 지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최근 24시간 동안 러시아가 에너지 인프라를 겨냥한 미사일이나 드론 공격을 하지 않았다고 전했는데요. 다만 전선 인접 지역의 에너지 시설은 여전히 포격을 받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젤렌스키 대통령은 미국이 진적으로 상황을 바꾸려는 의지를 보일 때 변화가 가능하다는 점을 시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Сегодня на секторі були всі регіони, де с и т у а о н а Фактично, це області центральної України, також це прикордонні г р о м Бойові дії важливо, що сьогодні протягом дня не було ракетних ударів та шахетів проти інфраструктури, і це демонструє, що коли є у Америки мотив, справді змінити ситуацію. Меню цітоненгандекотокінці кінту йоці бої комплиівонцюапу та пієсавин Україна варося бігуканцяки п'ява фетамійота вида. 이탈리아 로마가 트레비 분수 근접 관람에 입장료를 도입했습니다. 관광객이 크게 증가한데 따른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함인데요. 로마시는 2월 2일부터 트레비 분수 관람 구역에 이유로의 입장료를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요금은 평일과 주말 낮 시간대 적용되며 분수 아래로 내려가는 계단 이용자에게만 해당되는데요.

Non la non la purtroppo dobbiamo fare. E 당국은 최근 1년 동안 트레비 분수를 찾은 방문객이 1천만 명을 넘었다며 관광객 관리와 유지 비용 마련을 위해 유료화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광저우에서는 춘절 연휴를 앞두고 대규모 이동이 시작됐습니다. 바이윈 공항에는 춘절 여행 기간의 시작과 함께 대규모 인파가 몰렸는데요. 올해 춘절 연휴는 9일간 이어질 예정으로 평소보다 긴 연휴 기간에 이동 수요가 역대 최대 규모에 달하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은 이번 기간 95억 건의 여행객 이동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2025년, 응还是挺难的啊，还是挺难的，对。呃，比如说那个，比如说我们现在遇到的那个招聘问题。 95后, 수많은 인파가 몰려든 가운데, 공는은춘절에는념해 전통 복장을 한 직원들이 여행객을 다이하은인파분위려를조운했습니다 춘절을 기념해 전통복장을 한 직원들이 여행객을 맞이하며 명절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